은하의 조율. 나 인력.
심판! 참여하라. 응, 함께하자. 신이시여,
부탁할게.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줄까? 이리 와! 먼지가 되라! 괜히 시간
처리할게요. 이 새롭게 탄생하리.
수호신의 축복. 응, 함께하자.
약해 빠졌어.
임페라토르의 이름으로.
부탁할게. 한꺼번에 덤벼. 곧 퇴근 시간이거든. 이리 와! 내 방패가 그렇게 약하진 않거든. 부탁할 살짝 긁힌 거야. 끝이다. 퇴근이야.
나만의 약속. 굴복하지 않아. 인력.
수호신의 축복. 참여하라. 응, 함께하자. 아이, 파랑새여, 구원을 내려주길.
찢어줄게. 부탁할게.
눈부시게 빛을 비추길.
미안하지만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 이리 와! 먼지가 되라! 내 앞길을 막지 마!
계약의 종결. 새롭게 탄생하리. 인력.
응, 답하소서. 응, 함께하자.
부탁할게.
정수!
약해 빠졌어.
신이시여, 들으소서.
그럼 여기서 잠깐 놀아줄까? 이리 와! 먼지가 되라! 내 앞길을 막지 마! 어디 와봐! 부탁할게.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알겠습니다. 분부대로 하죠.